운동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로 전환되는 과정 알아보기 탐구 과정. 준비물로는 코일, 막대자석 두 개, 검류계, 집게 달린 전선 두 개가 필요합니다. 막대자석의 N극을 코일에 가까이 할 때와 코일에서 멀리 할 때 검류계 바늘을 관찰합니다. 막대자석이 코일 속이나 밖에서 정지해 있을 때 검류계 바늘을 관찰합니다. 막대자석을 빠르게 움직일 때와 느리게 움직일 때 검류계 바늘을 관찰합니다. 막대자석 두 개를 N극끼리 묶어서 코일에 가까이 할 때와 코일에서 멀리 할 때에 검류계 바늘을 관찰합니다. 막대자석의 N극을 그대로 두고 코일을 가까이 할 때와 멀리 할 때 검류계 바늘을 관찰합니다.